미키마우스, 미니와 미키. 어머나, 이쁜 너는 누구니? 안녕하세요. 저는 미키의 친구 미니라고 합니다. <laughs> 어때요? 저의 모습이? 이쁘죠? 귀엽죠? 모두가 다 이쁘다고 해요. 나의 미키는 엉뚱한 면이 참 많아. 미키! 나 보고 싶었어, 미키?
오, 나의 사랑, 나의 친구, 나의 미니. 오, 미니. 오늘 우리 미니는 참도 이쁘구나. 미니야, 내가 손 잡아줄게. 나의 손을 잡을래? 오, 나의 미니. 너희 둘은 아주 절친한 친구구나. 좋아 보여. 미키가 미니한테 잘하는구나. 손 잡아준대. 미니야, 미키 손을 잡아. 그런데 오늘은 너희들 뭐하고 놀 거야? 미키도 예쁘게 입고 나오고 우리 미니는 더 이쁜 것 같아, 오늘. 오늘 좋은 일 있을까? 어디 가나? 어머나, 미니야. 머리에 꽂은 꽃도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이쁘다. 치마도 너무 이쁜 것 같아. 발랄해 보여. 미니, 오늘 좋은 시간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다. 너무 이뻐. 미키, 미니. 미니는 내가 항상 돌봐줘야 돼요. 손도 다 잡아주고 먹을 것도 챙겨주고 우리 미니한테 많이 내가 맞춰주죠. 그게 남자 아닐까요? 저 멋지지 않아요? 오, 미니 아름다운데 나의 손을 잡으시오. 미니.
그래 그래 미키야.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. 재밌게 놀자. 너희 둘 다 좋아 보여. 웃으면서 놀아. 우빵 우빵 웃어봐. <laughs> 사이좋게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 하루도 보내요. 구독, 좋아, 뿅뿅뿅.